이 텐트는 특이하게 여러분들 폴대가 없습니다. 이 추운 날 손 꽁꽁 얼었잖아요. 바람만 넣으시면 돼요. 여러분 꼭 침낭이나 무슨 패딩 같지 않아요? 자, 이렇게 점점 올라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세워주세요. 야, 아니 둥글게 되어 있는 텐트는 봤어도 에어 텐트로 에어 텐트스럽지 않은 이 느낌을 뽑아주는 이 색감 뭡니까 이거? 그래서 헬리녹스, 예, 야전 침대 갖고 와서 딱 놔. 예, 남아. <laughs>
뭐, 뭐야? 지금 내가 뭘 본 거야?
사람이 눕는 공간은, 예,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고 위에는 또 어떻게 하느냐.
신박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박하면 소개한 남자 신방 인사드립니다. 신박스! 예, 입이 얼었습니다. 지금 체감 온도가, 예, 오늘 아침에 영하 팔 도를 찍었는데,
너무 시원해.
예, 말을 하는데 좀, 예, 좀 어느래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제품을 갖고 왔는데 고파미르라는 쉘터 텐트입니다. 지피 아웃도어라고요. 대표님께서 이십삼 년 동안 이 옷을 만드셨대요. 실제 만든 옷이거든요. 국내에서 중국 제조를 맡기지 않고 국내에서 만들어지는 모든 부자재를 가지고 한 땀 한 땀 다 패턴 다 따시고요. 디자인도 직접 하시고요. 실밥 모난 거 하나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예, Made in Korea로 만드시는 그런 기술자 장인분이셨어요. 백패킹과 그 다음에 캠핑, 이 미니멀을 좀 추구하는 아웃도어 회사로서 좀 새로, 예, 런칭을 하면서 첫 번째로 만든 제품이 바로 이 고파미르 쉘터 텐트입니다. 과연 그 장인분들이 텐트를 만들면 얼마나 꼼꼼하게 만들었을지 오늘 검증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런칭 이벤트를 하면서 이 텐트에 들어가는 우레탄 창이 있습니다. 전면 우레탄 창, 이것도 거의 이십만 원 가까이 되는 건데 모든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이걸 서비스 드리는 걸로 이벤트 요거 가져왔고요. 그래서 우레탄 창은 별매품인데 오늘 같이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 텐트 본체 하나, 요게 센터 폴대와 그 다음에 가이라인 두 개와 그 다음에 팩이 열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공해주고 있는 모든 구성품들입니다. 참조하세요.
그 옷을 만들어 왔던 회사라 <laughs> 그런지 몰라도 여러분 꼭 침낭이나 무슨 패딩 같지 않아요? 포장해 놓은 게 첫 번째 제품을 이게 만들면서 런칭한 회사 치고요. 정말 이거 뭐 이런 비슷한 제품은 수십 종을 매년 만들어내는 회사처럼 센터 폴대, 이거 뭐지? 중간을 누드로 만들었어요. <laughs> 야, 이렇게 만든 이유가 안쪽에 결로라든지 뭐 이물질, 습기 같은 거, 물기 같은 거가 묻었을 때 쉽게 마르라고 그렇게 해주신 것 같은데요. 요거는 아, 상당히 아이디어가 좋네요.
에어펌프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이렇게 망사로 되어 있고요. 예, 요게 고파미르라고 이게 녹색에 이게 로고 패턴이 이게 박음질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레탄 창도 중간에 끈도 녹색 톤으로 이렇게, 요 보시면 요 플라스틱도 오, 상당히 좀 튼튼해 보이네. 그 다음에 이렇게 고파미르라고 택도 이렇게 되어 있고, 뭐 그냥 지금까지 업을 해왔었던 회사도 아닌데 이렇게 꼼꼼하고, 예? 아이디어를 이렇게 가미해 준 거 너무 괜찮지 않아요? 자, 안쪽엔 센터 폴대가 되어 있는데요. 요거 처음에는, 자, 안쪽에는 폴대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센터 폴대라고 해서요. 나중에 폭설이 내렸을 때 텐트가 이렇게 주저앉는 거를 좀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센터 폴대도 안전하게 이렇게 제공해 드리고, 수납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분리가 돼서 한쪽을 이렇게 결합하는 형태로 해서 이렇게 길어지게끔 이렇게 표현이 돼 있어요. 평소에 뭐 눈비가 오지 않고 그냥 바람도 없는 날에는 센터 폴대를 굳이 하지 않더라도, 예, 편안하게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고파미르에서 제공하고 있는 팩입니다. 야, 이거, 이거는 좀 칭찬해 줄 법한데 이거는 스테인리스가 아니네. 여러분, 젓가락처럼 가벼워요. 알루미늄으로 다 만들었습니다. 실크 인쇄도 아니고요, 레이저로 각인을 했고요. 여기에다가 끈을 다 하나씩 다 달았습니다. 팩만 해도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거기에다가 중간에 메쉬, 특히나 이 홈 부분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줄을 가이라인을 했을 때 빠지지 말라라고 이렇게 홈을 다 파줬고요. 특히나 예, 요 보시면 약간 좀 총알 같기도 하죠. 끝에 한 단, 두 단 이 각도가 이게 그냥 앞에만 뾰족하면은 잘 안 들어가는데 얇아지다가 이게 두꺼워지는 형태로. 자, 요거는 펌프인데요. 뭐 시중에 파는 거 그냥 가져다가 이렇게 넣어주지 않으셨고 일일이 실크 인쇄를 해주신 게 좀, 예, 어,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펌프 게이지가 있고 다목적으로 쓸 수 있는 에어펌프가 이렇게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메인 텐트를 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예, 겉면에 보시면 이 버클이 두 개가 양쪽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 손잡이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보시면, 예, 요렇게 되어 있는 텐트들은 해외에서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 압축팩, 예, 요거를 접은 다음에 바람을 쭉 빼서 요 옆에 버클을 이렇게 잠가 주시면 기존의 텐트 그냥 말아 갖고 넣는 것보다 훨씬 더 작게 패킹할 수 있는 그런 압축 가방이고요. 실제 여러분들이 이거를 샀을 때 내가 만약에 이걸 쓴다라고 하면 어떤 느낌일까, 그 느낌을 전해주기 위해서 좀 상세히 좀 소개를 드리고 있고요. 안쪽에 이렇게 텐트의 사이즈와 설치 방법, 주의사항을 이렇게 또 한글로 이렇게 표기를 해놨어요. 이게 확실히 그냥 캠핑 좋아갖고 텐트 만드신 그런 케이스가 아니라 이십삼 년 동안 옷 만들다가 텐트 만드신 분이라 그런지 몰라도 여러분들 이게 신생업체 맞아요. 예? 잘 만들었어 솔직히. 자, 안쪽에 이렇게 텐트가 나왔는데요. 자, 여러분, 이거는 아이폰 기본 카메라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원단색이 어떤지 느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시면 이게 약간 좀 다크한 올리브 그린색, 예, 색이 흡사 그 힐레 땡땡, 예, 그 색하고 많이 좀 비슷해요. 아이폰 기본 카메라로 실제 색감을 좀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겉면이 되게 부들부들합니다. 느낌은 이게 지금 업체에 물어보니까 겉면에는 실리콘 코팅이 되어 있고 내부에는 피유 코팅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그 나일론 삼십 디, 나일론 삼십 디 중에서도 원단이 좀 달라요. 이게 그래서 한번 물어보니까
기존 나일론 원료 중에 가장 품질이 좋은 게 나일론 더블 식스라고 합니다.
초를 바른 것 마냥 되게 미끌미끌합니다. 야, 확실히 이게 옷 만드시는 장인분들이 만들어 그런지 무슨 옷 같은 느낌이 들어요.
최상의 재료를 사용하셨고요. 예, 침낭만큼 작은 사이즈인데 정말 다양한 기능들을 텐트에 넣었습니다.
자, 내부에 있는 텐트를 이렇게 꺼냈는데요. 야, 패킹이 생각보다 작아갖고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올지는 몰랐어요. 사백팔십에 사백육십. 봉고차입니까? <laughs>
제가 본 에어텐트 중에 가장 작고 가장 가벼운 텐트였습니다. 근데 가장 또 큽니다.
상당히 큰 텐트임에도 불구하고 작은 가방에 수납이 진짜 좀 용이한 편이고요. 실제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상당히 공간감이 되게 넓을 거예요. 일단 펼쳐놓은 상태에서 폴대를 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요렇게만 그냥 바닥에 쭉 깔아두시면 돼요. 입구를 어느 방향으로 할 건지만 정하시고 바닥에 이렇게 펼쳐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펼쳐놓은 상황에서 바로 에어를 넣지 마세요. 바로 에어를 넣게 되면 바람이 불었을 때 막 여기저기 막 날리고 그냥 고정도 안 되니까, 그래서 처음에는 입구문 좌측과 우측은 아무래도 그냥 입구문을 잡는 거니까 팩을 좀 세게 박으셔도 되고요. 뒤쪽 부분에는 어느 정도 그냥 잡아주는 역할, 그냥 반만 박으시면 돼요. 요 플라스틱은 우진 제품이라고 해서 순수 국내 제품인데요. 뭐 아웃도어용으로 해서 플라스틱으로 뭐 철만큼 강성을 좀 보여줘야 되는 그런 제품들에 쓰인 플라스틱이라고 합니다. 이 텐트 밑에 눈에는 보이지 않는 예, 끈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끈이 쭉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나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팩을 박으실 때 얘를 당기고 박고, 요 중간 부분에 와서도 밑에 끈이 다 깔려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다 끈이 있죠. 이렇게 평평해집니다. 여기 이렇게 박아주시고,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텐션이 이렇게 이렇게 다 각이 살아나요. 그 상태에서 에어를 넣어주면 예쁘게 자립이 되는 겁니다. 아, 에어 넣는 이 밸브는 이중구조로 되어 있어요. 제일 바깥쪽에 있는 자그마한 거를 빼시고 이쪽에 바람을 넣으시면 들어가기만 하지 나오지는 않고요. 나중에 바람을 빼실 때는 두 번째, 예, 요걸 여셔갖고 한꺼번에 바람이 빠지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점점 올라가고 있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팁이 있는데요. 텐트를 이 상태로만 두면 내부로 공기가 들어가지 않아서 얘가 자립을 해야 되는데 힘을 못 받아. 그럴 때는 이렇게 안에다가 공기를 넣어줘. 살짝 지퍼를 열고, 자, 한번 들어가서 한번 이렇게 세워주세요. 야, 금방 자립이 되네. 자, 이렇게 해서 텐트가 자립이 됐습니다. 아, 이거구나. 이 바닥 쪽에 보시면 약 사 밀리미터의 얇은 끈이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을 당기고 이쪽을 당기고 팩을 박은 다음에 저 뒤쪽에서 세게 한 번만 당겨 주시면 각이 딱 맞게 떨어지게끔 삼각형으로 돼 있네. 아, 이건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자, 텐트를 이렇게 다 쳤으면, 아니, 친 게 아니라, 예, 에어를 넣었죠. 에어만 넣었을 뿐인데 진짜 엄청난 공간이 생겼고요. 이제 가이라인이 여기 에어폴대 에어빔 요 중간에 이렇게 끈들이 다 예쁘게 다 달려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laughs> 예. 어, 요거 괜찮네. 대부분 이거 너저분하게 이렇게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심지어 또 고무로 되어 있어. 예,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이 텐트를 만들 때 더 신경을 써준 부분이 있는데요. 가이라인을 박을 때 방향을 여기다 해야 될지 저기다 해야 될지 모르겠잖아요. 그냥 저 꼭지점, 저 머리 꼭대기에서 쭉 일자로 내려오세요. 쭉 내려와서 한 두 발자국 나와서, 예, 여기다 팩을 박아주시면 돼요. 요 밑에 보시면 가이라인이 또 있죠. 얘는 평소에 쓸 일이 없는데 완전 태풍 바람 그런 경우에는 얘를 풀어 갖고요, 요쪽에다 같이 이렇게 맞물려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가이라인까지 다 박았고요. 일단 첫 느낌을 그냥 말씀을 드리면 이게 몽골의 게르 같지 않아요? 그 모양 자체가 기존의 돔 텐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둥글거나 아니면 집처럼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돼 있거나. 자, 내부를, 야, <laughs> 어디까지 열리는 거야 이거? 다 열리나 봐요 이거. 다 열려 이거. 자, 이 원단의 그 느낌을 말씀을 드리면요, 이거 실리콘 코팅이 돼 있잖아요. 힐레 땡땡, 예, 그 원단 만지셨던 그 느낌 있죠? 그랑 거의 구십구 퍼센트 똑같아. 일단은 이 나일론 텐트의 장단점이 있는데, 비가 오거나 아침에 이렇게 서리를 맞거나, <laughs> 예, 아침에 좀 습기가 좀 높을 때, 그때는 좀 원단이 좀 처지고 햇빛을 이렇게 받는 상황에서는 또 이게 팽팽하게 펴집니다. 요거는 다 잘 알고 계실 거고요. 내부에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거 화면상에서 여러분들 보시기엔 어때요? 에어 텐트로 에어 텐트스럽지 않은 이 느낌을 뽑아주는, 여러분 제가 키가 상당히 큼에도 불구하고, 예, 허리를 꼿꼿이 펴고 들어올 수 있을 정도입니다. 예. <laughs> 예, 그래 키 크신 분들은 형님 좀 이게 숙여야 되고요.
응?
총 높이는 이 미터 이십이 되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는 이 한 면 있죠? 요게 삼 미터나 됩니다. 그래서 헬리녹스, 예, 야전 침대 갖고 와서 딱 놔. 예, 남아. <laughs> 남습니다. 남아. 야, 면이 삼 미터, 삼 미터, 삼 미터, 삼 미터, 삼 미터. 침대 하나, 둘, 셋, 네 개. 이 중앙 부분에 의자 놓고 활동을 한다? 충분합니다. 왜? 사 미터 팔십 공간이 저 앞에서 저 뒤쪽까지 나오고요. 이쪽에는 사 미터 육십이 또 이쪽 여기까지 또 사 미터 육십이. 아, 이게 왜 삼 미터를 했는지 이유를 알겠네. 이거를 왜 삼 미터를 했는지 여러분, 이것 때문에 그랬네. 그러니까 면을 삼 미터를 안 하고 이 미터 오십을 했으면요, 어떻게 됐겠어요? <laughs> 요렇게 됐겠지. 모양이 안 예뻤겠다. 요쪽에다 가방 같은 거 개인 짐들 두고요. 야, 머리 대고 머리 대고. 여러분 이렇게 누웠을 때 자기 안녕. 아 참, 난 자기가 없지. <laughs>
괜찮아, 이 새끼야.
왜 이렇게 넓게 만든 거예요? 예, 등골 시렵 죽겠네 이거. 자, 이렇게 의자까지 갖고 와서 세팅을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공간감은 한 요런 느낌 한번 보시면 돼. 이쪽에서 침대를 두고 이렇게 생활을 하시면 되고, 이쪽에 두 분, 아 진짜 이거는 네 개 침대 딱 깔아놓고 중앙에서 친구들하고, 왜냐면 여러분 이게 면이 다섯 면이기 때문에 의자를 여기다 두고요, 여기다 두고 여기다 두고, 그러니까 어느 한 대 이 침대에 걸리적거리거나 그런 거 없이 면이 이렇게 딱 맞아 떨어져. 만약 이쪽에 침대 있다 생각해봐. 딱 요렇게 여기 침대 하나 있고 의자 딱 요렇게. 뭔 얘기인지 아시죠? 자, 디테일들 아까 보여드렸듯이 상당히 꼼꼼하게, 역시 옷을 만드시는 분들, 예, 일 인치와 일 센티미터와 영 점 일 밀리미터를 싸우시는 분들이 만드신 텐트입니다. 제가 무조건적으로 뭐 칭찬만 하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요, 내부에 seam sealing 처리를 다 하셨고 안쪽에 특히나 메쉬가 있는데요. 나는 살다가 이런 메쉬는 처음 봤어요. 그냥 메쉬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메쉬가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보시면 지퍼 처리가 이 삼 미터나 되는 이쪽 면에 전체 다 지퍼 처리가 돼 있어요. 이 얘기는 뭐냐? 이게 열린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마다 텐트를 쓰는 게 아니라요, 사계절 더울 땐 열고 추울 땐 다 닫을 수 있는 그런 신박한 텐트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건 뭐다? 예, 개방감입니다. 한번 다 개방을 한번 해볼게요. 자, <laughs> 여러분 보이세요? 야, 난 또 이 생전 살다가 또 이런 메쉬는 처음 봅니다.
진짜 메쉬가 없는 데 있고 있는 듯한데 없어 보입니다.
보시면 메쉬가 상당히 촘촘한데요. 이게 바람이 안 통하느냐? 또 그건 또 아니에요. 그냥 옆면이 <laughs> 텐트 어디 갔어?
네, 아닙니다.
위쪽에는 지퍼 처리를 하지 않았음에도 찍찍이를 그냥 요 끝까지, 예, 끝까지 했기 때문에 이쪽으로 바람이 들어간다거나 하지 않고요. 아예 밀폐가 될 정도로 이 찍찍이가 그냥 끝에까지 그냥 완벽하게 붙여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수납할 수 있는, 예, 주의사항까지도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요 포켓이 다 있습니다. 요렇게 천장 부분도 이렇게 개방이 되는데요. 보시면 천장에도 진짜 마이크로 메쉬 요게 달려 있고요. 지퍼 보세요.
아니 뭐 텐트를 만들랬지 무슨 고가 명품 패딩 만들라고 했습니까? <laughs> 부자재가 상당히 괜찮고요. 여러분 이 지퍼를 보세요. 와이케이케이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을 많이 받고 있고 가장 비싼 지퍼를 여기다 썼어요. 야, 그냥 미끄러지듯이 이렇게 메쉬도 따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건 막혀 있느냐? 아닙니다. 얘도 열어서 완벽하게 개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를 닫은 다음에, 아, 나 이거 진짜 이거 보세요. 이걸 또 벤틸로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 다음에 벌레가 들어와 막아. 그러니까 이렇게 벤틸 공간으로도 쓰고 열 수도 있고 아예 그냥 오픈을 해버릴 수도 있고 잘 만들었습니다. 거기에 천장 부분을 보여드리면 중앙에 센터폴, 이거 막 주저앉을까봐 이쪽에다가 폴대를 하나 끼라고 했잖아요. 그 옆에 또 센스 있게 링이 하나 달려 있죠. 이쪽에 랜턴 달고요. 이 텐트 원단에다가 센터폴을 그냥 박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쪽에 알루미늄 그냥 쇳덩어리 그냥 알루미늄을 그냥 덩어리채로 저기다 매달아 놓고 텐트 원단에 무리가 가거나 찢어지지 않게끔 그렇게 해주셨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에어빔 여기다가 바람을 넣을 때 한 군데만 넣으면 다 자립이 되잖아요. 보시면 좀 특이한 게 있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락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한 군데 바람이 빠지면 저 락 기능이 있기 때문에 한 군데만 바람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텐트를 접으실 때는 이 락 기능을 풀어주시고, 여러분 실리콘 코팅에 피유 코팅에 내부 seam sealing에 그 다음에 이 원단 자체도 나일론 원단 중에 최상 등급의 원단을 사용하고요. 사이즈가 사 미터 팔십에 사 미터 육십에 한 면이 삼 미터짜리가 다섯 면이나 있고 이 미터 이십에 벤틸 공간을 저렇게 만들어주고, 또 이쪽에 메쉬 원단은 나노 원단 완전 그냥 진짜 최고가의 원단을 사용하고, 지퍼는 와이케이케이의 모든 부자재는 국내에서 최고로 뭐 군용으로 쓰는 그런 강화 플라스틱 제품, 순수 국산 제품으로 만들고 국내에서 생산하고, 이 제품 얼마일까요?
거기에 전면 삼 미터짜리 티피유 창까지.
이백만 원이 안 넘어요. 여러분 이 인용 일 인용 텐트, 해외 그 유명한 그 브랜드들 텐트 있잖아요. 얼마짜리입니까? 조그만 거 하나에 이삼백 하지 않나요? 이 텐트가 백팔십구만 원이에요. 일단은 원자재하고 <laughs> 들어간 이 퀄리티와 예, 이런 마감 처리들을 봤을 때, 아, 이게 조금 너무 비싸다고 할 수 있을까요? 모양과 색에 대한 호불호는 있겠지만, 예, 제가 봤을 때 요거 고카프 전시에서 보신 분들 중앙 가운데 딱 이거 있었잖아요. 많은 분들께서 이거 예, 예약 많이 하셨대요. 이미 많이 사시고 유튜브로 리뷰 안 해도 물건 잘 나가고 있고요.
아, 이게 얼마나 생산력이 이렇게 좋으실지 모르겠지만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 뽑아내는 텐트 전 세계적으로 없을 것 같아요. 거기다가 또 made in Korea잖아요. 자, 이제 무조건적인 칭찬을 했다 그러면 어, 제가 생각하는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제가 몇 가지 아이디어를 드렸는데, 이게 텐트를 좀 치시는 분들은 이걸 세게 당기고 또 그냥 고리도 막 세게 당기기 때문에 웬만한 고리 같은 끝부분, 예, 끝단 처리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그냥 쇠로 그냥 박든지 묶든지 해야지 좀 튼튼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가이라인을 해도 좋지만 이쪽 부분을 이 삼각형으로 해서 한쪽으로 그냥 pack down만 하게끔 하면 어떠실까, 그렇게 아이디어도 한번 드렸고, 나중에 바람이 많이 불 때 이쪽에 나풀거리는 거, 아 근데 요것도 요것도 단점이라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요. 이미 예, 그거 간파해 갖고 스테인레스 오링을 왜 해주셨어. 예, 딱 박으시면 요거는 움직이지 않고 잘 고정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거 말고는 특별하게 단점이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워요. 여기에서 또 장점이 끝난 게 아니에요.
장난 아니다.
화목난로를 또 사용할 수 있겠네요. 이쪽에 구멍이 완벽하게 개방이 되니까 이쪽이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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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는 자리에 화목난로를 또 비치할 수가 있겠네. 이렇게 다섯 명도 앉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오고요. 이 뒷공간으로는 장식 같은 거 안 하고 야전 침대를 또 두 개를 또 놓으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죽는다 싶은 공간에 개인 짐을 두거나 저렇게 <laughs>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이렇게 두시면 이게 면마다 면마다 이게 조명 하나씩만 놔도 정말 예쁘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제 뒤쪽으로 이렇게 뻥 뚫려 있었던 공간을 이렇게 닫아버리니까 상당히 또 아늑한 공간이 또 이렇게 연출이 됩니다. 아, 이 실제 이게 불은 떼지 않았지만 이게 훈훈한 느낌이 듭니다. 예, 체감온도 영하 십 도. <laughs> 뭐 여기서 끝입니까? 예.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댓글 정보 보기에 보시면 이 텐트, 예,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이거 이십만 원 조금 안 되는 금액으로 이게 별매품으로 하고 있는 건데 공짜로, 예, 서비스로, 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전면에 티피 우레탄 창을, 야, 전면에 티피 우레탄 창을 요렇게, 예, 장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퍼가 와이케이케이, 예, 역시 잘 밀리네요. 찝히지 않고. 야, 어때요? <laughs> 예, 이렇게 보고 있으면, 예, 아, 겨울에 캠핑할 맛 난다. 예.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서, 예, 장점이 끝이 아니라요. 이거 우레탄 창, 이거 프라이버시 저녁 때 쉬셔야 되는데 계속 열어둘 수 없잖아요. 자, 요거를 닫으신 다음에 사람이 눕는 공간은, 예, 프라이버시를 지켜주고, 위에는 또 어떻게 하느냐, 바로 요게 가능합니다. <laughs> 옷 만드는 사람이 자기가 공장 가지고, 어? 자기가 이십삼 년 동안 이렇게 갖고 있는 노하우를 털어갖고 만드시면요, 이런 작품이 나옵니다. 예. 저 같은 일반인이 이렇게 아이디어를 다 실제로 구현해내기 위해서는 정말 어려운데, 진짜 그동안에 진짜 어려운 작업들 많이 하셨으니까 이런 디테일이 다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그러니까 여기 딱 침대 누워갖고 사람들 시선을 좀 이렇게, 어, 피하고 싶고 하늘은 보고 싶다, 그런 경우에 저렇게 반만 열어 놓으시면 되겠네. 이 온전한 하늘을 아무 그냥 시야에 방해를 받지 않고 본다라는 것도 상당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제 그냥 지칩니다. 지쳐. 이 텐트 또 그라운드 시트를 사용 못할까요? 아닙니다. 여기다가 또 좌식 모드로 그라운드 시트를 깔아 갖고, 예, 신발 벗고, 예, 여기서 생활하실 수도 있어요. 바닥에다 그냥 깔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옆에 포켓 있잖아요. 벌레 기어 올라오지 못하게끔 이렇게 좀 욕조 스타일로, 예, 움푹 들어가게끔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자, 여러분 보시면 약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위로 올라와 있어요. 요 고리가 있죠. 이 에어빔 하단에 보시면 밑에 걸어 주시고 위쪽에 이렇게 걸어 주시기만 하면, 야, 벌레나 이물질들 뭐 이런 것들 못 들어오겠네. 처음으로 만든 텐트가 이 정도 퀄리티, 이 정도 느낌을 뽑아낸다라고 하면 일 년 뒤, 이 년 뒤에는 지피 아웃도어에서 만들어낸 제품 조금 기대해도 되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여러분 긴 시간 이렇게 날씨도 추운데 영상 이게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는 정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최대한 좀 꼼꼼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야, 입이 그냥, 그냥 꽁꽁 얼어갖고 바람이 좀 부정확했는데 그래도 긴 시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자, 오늘도 도움되는 정보였으면 좋겠고요. 저 신박은 다음 시간에도 예, 추워도 예, 밖으로 나옵니다. 더 좋은 정보와 풍성한 선물로 또 찾아올 것을 약속드리고요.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 안녕. 신박스. 신박!
신박스.